안녕하세요 여러분. 동생 부부가 저희 집에 오늘 놀러 와가지고 사랑이랑 같이 외식을 하러 갑니다. 아, 그때 설에 선물 받았던 옷을 가, 입혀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뭘 먹을지 되게 고민이네. 식당에 가서 먹을지 아니면 애슐리에 가서 먹을지 고민입니다. 둘러보고 좌석 간 간격이 가장 넓은 곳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애슐리인데 보통 넓으니까.
그치. 우리만 구석탱이 줘도 된다고 하면 되잖아 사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원래 누가 이렇게
사랑이. 엄마랑 같이 있읍시다. 헛갱이 씨. 제가 가져온 거.
생선 진짜 맛있어.
근데 여기 왜 고기가 없어? 막 스테이크 같은 거. 음. 아까 동생이 왔는데 처음엔 잘 놀았잖아요. 근데 갑자기 오열을 하는 거예요. 진짜 사랑이가 그렇게까지 많이 우는 거 처음 봤거든요. 동생이랑 저랑 둘 다 초특급 당황. 처음에는 모르는 사람인 줄 모르다가 깨달은 거죠. 우리 애기 심심해서 나왔습니다. 이거 설에 선물 받은 옷. 사랑아, 삼촌이랑 안겨 있어라. 약간 울려고 해.
울까 말까 이러고 있어.
고민하고 있어, 울려고.
근데 안 익은 거랑 속초랑 뭐가 달라?
다리, 다리가 닿나 안 닿나야. 결국 터졌습니다. 세상에, 외식은 무리였던 걸까요? 졸리다, 졸려. 봐봐, 졸려 하품해. 저희는 밥 먹고 커피 마시러 왔고요. 사랑이는 잠깐 한 삼십 분 자고 일어나서 기저귀 갈고 왔어요. 이제 밥 먹으려고요.
아니 근데 이제 집에 가는
<laughs> 많이 참았다, 많이 참았어.
와, 처음 봐.
시원한 빗소리를 들어보세요.
육퇴하고 저희는 술판을 벌였습니다. 카프리타가 좋자. 오, 에이에스엠알 수준.
소리 너무 좋아. 짠.
짠. 맛있게 드세요. 어. 너무 시원하다. 오. 닭발.
아, 매워. 어쨌든 전 재밌게 잘 놀겠습니다. 사랑이는 잘 자고요. 저는 술 먹고 재밌게 놀 거예요. 그러면 동생 부부는 돌아갔고요. 사랑이가 요즘 손을 잘 써요. 젖병을 자기가 잡으려고 하는지 자꾸 이렇게 손으로 젖병을 만지고 하더라고요. 요걸 쓰면서 먹고 있군요. 맛있게 드세요. 굿모닝 사랑. 잘 잤죠? 음. 저는 이걸 당근에서 사왔어요. 세이지폴 점보 의자. 이 안에 시트는 지금 세탁기에 있고요. 알코올 스왑으로 한번 싹 닦아주려고요. 제가 이 의자만 봤을 때는 의자가 이렇게 조그맣다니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사랑이 옆에 의자가 있으니까 <laughs> 의자가 엄청 커요. 옆으로 가볼게요. 슝. 선생님 의자에 앉으니까 어떠세요? 음, 이게 뭐야? 사랑아. 의자에 앉은 소감이 어떠십니까? 어, 불편해서 탈출하려고 합니다. 네, 꺼내드리겠어요. 스튜디오 예약해놓은 게 이 주 남았거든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앉아서 찍을 수 있을까요? 꺼내드릴게요, 꺼내드릴게요. 자, 됐다, 됐다, 됐다. 카메라를 잘 보고 있는 사랑. 훌라, 훌라, 훌라. 훌라, 훌라, 훌라. 훌라 춤을 춘다, 탬버린. 안아주겠습니다. 슝. 우리 애기가 저기 앉아서 찍어야지. 안 그러면, 왜냐면 독사진도 하나 찍고 싶어가지고 앉혀가지고 찍고 싶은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매일매일 일 분씩 연습해야겠어요. 그러다 보면 잘 앉아 있어 줄지도 모르잖아요? 사랑이 좋아하는 로켓 놀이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사랑이가 이제 잠잘 시간이 돼가지고 울어서 낮잠 재우러 가겠습니다. 아야, 아야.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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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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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까 그렇게 놀다가 일곱 시 넘어서 자고 열 시쯤 일어났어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밥 먹고 있는 사랑. 애기 달랠 때 마지막 주 남편이 깨가지고 남편한테 넘기고 저는 잤거든요. 그래서 저도 세 시간 정도 더 자서 한 일곱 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오늘도 잘 지내보자, 사랑아. 뭔가 불편한지. 심기 불편한 사랑. 덥지, 덥지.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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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야, 오야, 오야. 밖으로 가자. 가자, 가자, 나가자. 준아 갔다 올게. 저는 커피석이 성공했고요. 한 십 분만 앉았다 가려고 올라왔어요.
우리 애기. 얌전히 잘 있다 가자, 사랑아. 위에만 덮고 있으세요. 사람이 많지? 오늘 평일이라 사람이 덜한 편이야. 오늘 남편이 일찍 끝나는 날이라 여기서 조금만 기다렸다가 남편한테 가려고. 우리 애기 여기저기 구경하는 거 보이시죠? 밖에 나오면 컨디션이 좋은 아가. 어, 깜짝이야. 놀랬어요. 사랑이는 잡니다. 타코야키 포장해서 지금 우리 사랑이는 애기가 잘 자서 이렇게 내비두려고 했는데 여기서 벗어나면 위험하니까 저기 가리대 앞에 서 있을 거예요. 서서 타코야키를 먹겠습니다. 음, 아, 잘 잤다. 어, 괜찮아, 괜찮아. 잘 잤어요. 잘 잤어요. 잘 자고 일어났어요. 예쁜 이 사랑 기저귀를 갑시다. 랄라랄라랄라랄라라. 헤헤헤. 기저귀 갑시다. 오늘은 닭곰탕을 만들려고 합니다. 사랑이가 지금 낮잠 자고 있어서 조용히 만들어야 돼요. 닭가슴살이랑 닭안심, 양파, 마늘파 이렇게 넣어가지고 닭곰탕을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닭 한 마리를 넣어가지고 살을 다 발라서 넣어야 되는데 전 귀찮아서 얘네로만 만들 거예요. 이렇게 완성된 닭곰탕이랑 이렇게 오늘 점심입니다. 옆에는 우리 사랑. 엄마 밥 먹을게요. 우리 애기 엄마 옆에 있으세요. 간을 하나도 안 해서 싱겁거든요. 간하실 분은 액젓을 한 숟갈 넣으면 됩니다.
지금 사랑이가 두 시간째 낮잠을 자고 있어요. 이걸 깨워야 되는지 둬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일단 두려고요. 자고 싶은 만큼 자고 일어나겠지. 모닝빵 토스트기에 구웠는데 다 탔어요. 위에만 벗겨내고 먹겠습니다. 이틀 뒤면 사랑이 백 일인데 아무것도 준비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사랑이 백 일날 시댁 식구들이랑 밥 먹기로 했거든요. 근데 떡은 남편 외할머니께서 준비하신다고 해서 안 했고 다른 건 아예 준비를 안 했어요. 다 다음 주에 사진 촬영하러 그게 끝이에요. 사랑이 자는 동안 젖병도 다 정리하고 식기세척기 끝난 것도 정리하고 화장실 쓰레기통도 비우고 한 시간 넘게 침대에 누워있었는데도 사랑이가 안 깨요. 진짜 낮잠 오 분도 안 자던 아기였는데 많이 컸어요, 세상. 또 남편이 저녁에 외식이 있어서 애기 재우는 것까지 또 제가 스스로 저 혼자 해요. 잘 먹고 힘을 내보겠습니다. 사랑이가 왔습니다. 낮잠을 세 시간 오십 분이나 자고 결국 제가 여섯 시에 깨웠어요. 그래서 팔팔한 사랑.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밥을 좀 먹고 조금만 놀다가 목욕하고 자야 해요. 의자 앉기 연습해봅시다. 으차차차, 으차차차차차차. 잘 앉아 있으시네요. 약간 불편하시죠? 뭐 당근에서 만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새 상품 안 사길 잘했어요. 새 거는 구만 팔천 원인가? 막 그랬거든요. 아? <laughs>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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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토끼토끼야. 핑크 토끼토끼야. 우리 친구가 될 거지? 사랑이 사랑해요. 사랑이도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핑크 토끼야. 음, 토끼를 먹고 있어요. 어, 그래요. 힘들죠? 이제 그만하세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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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밤에 자야 되니까 아기 체육관으로 체력을 열심히 빼주겠습니다. 어휴, 힘차다. 어휴, 네 시간이나 자고 일어났더니 기운이 넘칩니다. 이제는 손을 진짜 많이 잘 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걸 가끔 잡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저거 잡아, 잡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제 뭘 잡아요, 막. 스스로. 어이구, 어이구. 힘찬 사랑 화이팅!
샤워기로 이렇게 해도 애기가 잘 있어요. 그래서 헹군물 없이 샤워기로 헹궈줘요. 머리 한 번 더 말려 닦아주고. 어이구. 우리 애기 재밌었어요? 네, 이제 나오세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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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이렇게 우리를, 우리 애기 돌돌 싸가지고 나가면 됩니다. 알겠어, 알겠어, 갑시다. 그리고 저녁에 잘 때는 분식 두 세트 했어요. 이거 지금 잡니다. 너무 배고파요. 왜냐면 여덟 시 반. 아까 모닝빵 두 개 먹고 진짜 배고파요. 저는 혼술도 좋아합니다. 이거 하나만 마실 거예요. 근데 조용히 다행이다. 일단 맥주부터 짠. 닭발 무조건 마요네즈 찍어 먹어야 되잖아요. 와, 맛있겠다. 오늘도 고생하신 육아동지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짠. 사랑이 오늘 백 일이라서 시댁 가족들이랑 점심 약속 있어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주차할 자리가 정말 없어서 이상한 자리에 주차를 했어요. 이렇게 쓰레기장 옆에 주차를 했답니다. 하하하. 저희가 먼저 도착했습니다. 여기 주차 자리 없어서 아마 뺑글뺑글 돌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랑이가 지금 집에서 자다가 애를 데리고 나와가지고 깨워서 데리고 나와서 기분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남편 할머니께서 사다 주셨던 옷인데 그래서 오늘 뵐 때 보여드리려고 다 그걸로 입혀왔습니다.
아짜.
아, 이제 기분이 괜찮아졌구나.
음, 괜찮았어.
어, 짜자잔. 모자까지 쓴 우리 애기예요. 어이구, 어이구. 가만히 앉아있질 않죠? 많이 컸어. 이제 목도 잘 가는답니다. 우리 애기 찐빵 같네. 찐빵 사랑. 여기 되게 좀 빨갛게 나온다, 사람이.
응, 응. 이게 백일상이야. 저 뒤에 옷 좀 치워봐. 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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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어, 떨어, 떨어질 것 같아.
어, 여보 애기 잡아봐.
지금 멍멍이 집이 나오는구나. 아빠 거기 있어 그냥.
침을 바짝바짝 흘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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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쓰고 싶어?
괜찮아, 괜찮아.
조금 쓰고 조금 못 쓰겠다, 야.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저, 저, 저 봐, 저 봐. 어이구.
좀만 기다려봐.
안전벨트 없냐?
사랑. 그렇지. 와.
와, 사랑아. 사랑이 축하해.
아이고, 어이구, 저런.
이게 무슨?
주말은 아빠에게 시간입니다.
네네.
제가 이제껏 남편한테 아예 못 맡겼었는데요. 머리부터 닦아주세요, 선생님.
근데 내가 여보 없을 때도 이건 다 시켜주는 거야?
네, 근데 제가 그냥 못 맡겼었는데 이제 주말은 남편이 사랑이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양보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주말 목욕은 아빠 담당입니다. 사랑이 방에 가습기가 꺼져가지고 조용히 들어가서 사랑이는 잘 자고 있어요. 잘, 잘 자고 있습니다. 뭐해? 조용히. 그렇게 세게 하면 어떡해. 오늘은 우리 사랑이 백 일이니까요. 그냥 잘 순 없기 때문에 우리 둘 다 애기 키우느라 수고했다고 자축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여보, 내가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응.
문 앞에 나갔다 와보세요.
응?
남편을 위해 치킨을 시켰습니다. 백 일 동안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최소 이십 년은 애기 키우느라 힘내야 됩니다. 우리 전우회 화이팅! 동지여 힘을 내자.
음.
제가 백 일까지 사랑이를 키워본 중간 점검을 해보자면 딱 한 오십 일 때까지가 엄청 힘든 것 같아. 네. 수면 교육 좀 하고 그거 잡히고 이러고 나면 칠 주차부터는 이제 어 그래도 좀 괜찮은데 싶은데 아기가 그때부터 무거워져요. 팔이 좀 힘들어지는 것 같고, 근데 아기가 자꾸 저를 알아보고 빵긋빵긋 웃게 되고, 그러니까 너무 예쁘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면 나 약간 눈물 날 것 같다니까. 몰라. 그렇게 돼. 어쨌든 사랑아, 엄마 아빠가 진짜 많이 많이 사랑하고 우리 애기 언제나 건강하게 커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재밌게 엄마 아빠랑 잘 놀아보자. 사랑해요 이사랑. 사랑해요 이사랑.